삼 번이고요. 아, 순서 문제입니다. 순서. 순서 문제는 어떻게 해야 돼요?
모든이요.
자, 순서 문제는 일단 제시문에서 뭘 찾아요? Old, new 체크해놔야 되죠. Old, ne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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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로운 정보. New가 뭔지를 체크해 놓고요. 그 다음에 순서가 A, B, C 있으면 항상 뭐를 먼저 비교하는 거야? B하고 C를 먼저 비교하세요. 항상 B하고 C를, B하고 C를 먼저 비교합니다. 자, 먼저 단서 확인해 볼게요. 연인의 명부라고 하는 거. 연인의 명부. 형광펜 준비하시고, 형광펜. 천천히, 어차피 계속 반복되니까 지금 연인의 명부가 뭔지 몰라도 돼요. 뭔지 알지? 네. <laughs> 네, 오케이. 아니요. 아, 세준이 그때 내신 때만 잠깐 했으니까 모를 수 있죠. 형광펜 뭐야?
So Gibson took it home.
So
자, so 여기 있습니다. 형광펜. So. 또.
instead.
Instead,
자, 잠깐 내려갈게요.
근데 had Gibson은 안 돼요. Had.
오, 잠깐, 그렇죠. 아주 멋진데요. 네. <laughs> 뭐한 짓거리죠? 네. 자, 아, had Gibson 여기 있죠. Had Gibson. 지금 어, 원칙적인 주어 동사의 문장이 깨진 부분이 있다는 단서가 되는 거야. 여기 instead 있습니다. Instead. 그렇죠. 또, 또 있나?
없어요.
it had a chip.
오케이. 이게 끝이네요.
네.
그죠? 자, 그러면 이제 역할을 볼게요. 자, 어떤 역할인지. 자, 처음에 나온 게 so니까 그래서예요. 그럼 얘가 하는 역할은 뭐야? 그래서니까 인과겠죠.
인과.
그죠? 인과. 걔는 인과고, 이제 그 밑으로 내려와서 had Gibson이, had가 뭐지 이거? Had 갑자기 띵 나왔네. 이거 뭐지?
분사구문.
어? Had가 이 띵 나왔어. 이거 뭐야?
양조.
명령문.
어? Had가 띵 나왔어.
의문문. 의문문.
오백, 오백 원, 오백 원.
강조.
Had가 앞에 나왔어.
연, 인,
오백 원.
왜 had가 앞에 나왔어?
인용문.
어? 손 들고.
인용문.
자,
저요.
인용문.
오케이.
인용문.
오케이, 땡. 또.
연. 연이 뭐야?
천 원, 천 원. 맞천 원, 천 원.
그거 분사구문.
어?
분사구문.
오케이, 땡.
저요.
원래.
부사절.
오케이, 땡.
저요.
왜 had가 앞에 나왔을까?
명사절.
어?
명사절.
오케이, 네. 안 나올 것 같군요.
<laughs> 아, 맞은 줄 알았어.
<laughs>
<laughs> 틀렸어?
<laughs> 안 나올 것 같아, 답이.
자, if 생략이죠.
아.
If 생략돼서 had가 앞에 나온 겁니다. 그러니까 뭐뭐라면이지. 가정법이란 얘기야. 가정법. 뭐뭐라면이니까 얘도 하는 역할은 인과거나 예시거나 그렇죠. If니까 예시라고 그랬지? 그죠? 자, instead는 뭐 하는 짓거리?
대조.
오케이, 대조죠, 대조. 네, 대조입니다. 이렇게 됩니다.
되셨죠? 이제 처음에 올라갑니다. 처음에. 어디 갔어? 빠빠야, 또 이거. 자, 자, 누구부터네?
아니요.
병건이요.
어, 형관이부터 합니다. 자.
아,
<laughs> 네, 갑니다. Elizabeth Gibson was walking down the street.
엘리자베스
얘는 말이죠.
길을 걷고 있었다.
그렇죠. On Manhattan Upper West Side.
여기서
그렇죠. And spied a piece of art.
어, 그, 그 예술품
오케이. 예술작품. A piece는 예술작품 한 개를 spy. Spy, spy.
보다.
어, 그렇죠. 이게 딱 그렇게 딱 보게 되는 거지. 딱 찾게 되는 거야.
아, 네.
자, 발견하다 그러면 되죠. 얘는 발견하다 그러면 되겠죠.
네.
발견하다. 찾았다. 발견했습니다. 자, 예술작품인데요. 어떤 거냐면 squeezed가 뒤에서 앞으로 between two garbage bag.
비집고 들어가. 쓰레기 가방 사이에
두 개의 쓰레기 봉투 사이에 squeeze는 이렇게 끼어 있다 이거죠. 끼어 있는 끼어 있는 예술 작품을 발견했습니다. 자, 읽었습니다. 읽었고요. 이야기인 것 같죠? 이야기야, 이야기. 자, 보세요. 일화야, 일화. 일화. 이야기는 어떤 순서로 전개가 돼요? 어떤 순서로요?
사,
어떤 순서로요?
사건 발생.
사건 발달 순서요.
그렇죠. 사발순이죠. 자, 사건, 발생, 순서입니다. 그러면 니네들이 이야기가 나오면 항상 사건을 잘 보셔야 돼요. 사건. 그러면 첫 번째 십구 번 문장의 사건은 뭐야?
발견한
발견했다는 거죠. 그러면 그게 마지막 new인 거예요. 그러면 new가 뭐냐? 찾으라 그러면 예시. Spied a piece of art squeeze. 요게 new입니다. 됐나요? 요게 사건이야.
네.
어떤 사건이야? 지금 뭔가를 찾은 사건이야. 됐니? 아, 뭔가 발견했어. 발견했으면 그 다음에 뭘 할지를 생각하는 거지. 이야기니까. 그죠? 가져갈지 아니면 그냥 지나갈지 모르죠. 자, 그거 찾는 겁니다. 그럼 B하고 C를 먼저 비교한다 그랬죠? 자, B부터 갈게요. 자, B로 내려가서 지금 발견했고 이제 그 다음 행동이 뭐냐 이거야. So had Gibson's come along twenty minutes later. 깁슨이
이십 분 후에
그렇죠.
왔었다면.
그렇죠. 잘하네. 오, 깔끔한데. 자, 보세요.
그저 밑에 해석 다 지워버리죠. 지우죠?
아, 이것 때문에 그러는 거야? 아, 밑에 것 때문에 하고 있는 거죠?
네.
해석을 보느라고? 자, 그렇지.
보지는 않았는데.
설마 그러겠어. 자, Had come, had come, had come. 내가 if가 생략됐다 그랬죠? Had come. 가정법?
과거 완료.
그렇지. 가정법 과거 완료예요.
완료.
자, 보세요. 가정법 과거 완료는 뭐에 반대야?
현재 사실에 아 과거 사실에 반대.
과거 사실의 완료.
그렇지. 과거 반대야. 자, 생각을 해야 돼. 독해라면서 생각을 하는 거야. 해석만 하고 있으면 안 돼. 에, 깁슨이, 자, 봐봐. 깁슨이 이십 분 늦게 지나갔었더라면 이 말이야. 그럼 거꾸로 해봐. 그럼 이십 분 늦게 지나갔다는 거야? 안 지나갔다는 거야? 아, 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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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그럼 이십 분 전에 지나갔다는 얘기지? 어, 다음. 만약에 이십 분 늦게 지나갔었더라면, 자, it would have already been picked up.
가져가.
그것은 이미 pick up, 집어갔었을 텐데, by garbage collector.
쓰레기.
그렇죠. 쓰레기 수거인에 의해서 그거는 이미 가져갔을 텐데. 자, 보세요. 여기 it 뭐죠? 이거? 어, 이거 이게, 이게 작품이죠. 그렇지? 작품. 이게 piece죠? 어, piece겠지. 어, piece. 그래? 어, piece야. 그러니까 깁슨이 이십 분 늦게 왔었더라면 아마 그거는 어, 누가? 쓰레기 치우는 사람이 가져갔을 거야. 그럼 가져갔다는 얘기야? 안 갔다는 얘기지? 가지고 안 갔다는 얘기야. 그럼 어떻게 됐는데? 그 전 얘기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지? 그러면 쓰레기장, 쓰레기 수거하는 사람이 이걸 가져간 게 아니면 그 전에 뭘 했냐 이거지. 그러면 얘가, 얘가 가져가거나 이랬겠지. 얘가 가져가거나. 그러면 얘가 가져갔다는 얘기가 먼저 나와야 돼. 그러면 이십일 번은 일단 제껴야지. 발견한 다음에 뭐 행동이 없잖아, 지금까지 사건이. 자, 어디로 가요? C로 갑니다. 자, she was tempted. 누구죠? 네, 그렇죠. 네.
다 시켜요?
네, 그래, 시켜. 또, 가운데 갑니다.
너무 가운.
She was tempted to walk away.
그녀는
오케이.
걸어갈
Walk away니까 그냥 가버리는 거죠. 걸어 그냥 가버리고 싶은 유혹을 받았습니다. 유혹이 있었습니다.
예.
지금 뭐 했는데 앞에?
뭘 봤어?
앞에 사건이 뭐였어?
봤어요.
발견했지?
피스를 봤어요.
발견했어. 그 다음 행동이 뭐냐를 찾는 거야. 아, 가버릴까? 그랬단 말이야. But, 근데 then, 그때 she stopped. Stop 다음에 to 나왔어. Stop 다음에 to 나오면 뭐야?
뭐뭐 하기 위해 멈췄다.
그렇죠. Stop.
시작.
그녀는 멈췄다.
음. 멈췄습니다. 뭘 멈췄다는 얘기야? 가는, 그렇지.
발걸음을.
발걸음을 멈췄단 말이야. 왜? Reflect about the art.
그 뭐야 예술에
깊이 생각하기
그렇죠.
대해서.
그 예술 작품에 대해서 reflect니까 깊이 생각하기 위해서. 그렇죠? 어? 자, 그러면 아까 위에 사건이 뭐였다고?
발견.
발견했다. 그러니까 얘가 가다가 멈췄다. 이렇게 되는 거지. 뭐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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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한다.
잘못
연결한다. Stop to reflect about the art. 이게 사건이죠. 사건. 이게 사건이고요. 아까 위에 위에 new라고 한 거 있었어. new라고 한 거. 그 표시한 거를 자, 표시한 거를 이렇게 화살표 쭉 따라서 내려와. 이렇게 해서 여기로 가야지. 이렇게.
네.
네? 아까 위에 사건 new.
아니, 잘못했어요.
아, 여기 답이 밑에 지금 선택지가 잘못된 거야.
아, 바뀐 거라고요?
어, 그렇죠. 이게 답이 지금 요, 요상으로는 C, A, B잖아.
뭐 틀렸네.
그지? 그 자기 그 특강 책을 봤으면 안 틀렸을 건데.
답은 오 번이다.
그렇죠. 요, 요거상으로는 오 번이지. 요거상으로.
맞았는데 그러면?
그렇죠. 그렇죠. 자, 그 사건 여기로 연결이 됐어요. 다음. She had a real debate with herself.
어, 그녀는 어, 진짜 논쟁을 했다.
음. 을 가졌다니까 했다는 얘기죠. 스스로 이제 고민을 하는 거지. 가져갈까 말까, 가져갈까 말까. It had, 이거 it입니다. 못하죠? 이거 it예요.
네.
It had a cheap frame.
그것이 값, 값싼 액자 속에 있었다.
음. 그렇죠. 그것은 값싼 frame, 틀이 액자가 좀 싼 거였습니다. But she felt it was so overpowering.
하지만 그녀는 느꼈다.
오케이. 느꼈습니다.
그것이 너무
오케이. 오케이. overpower니까 힘이 막 넘치는 거야. 어, 압도하는 힘이 있었단 말이야. 그것이. 아, 그 힘이 너무 셌어. 요 it 뭐야?
나도
여기 뭐야? 아트죠.
그
아트. 그지? 그 예술 작품이 굉장히 힘이 압도적이었습니다. 힘이 압도적이었어. 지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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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C번의 사건은 뭐야, 지금? 자기가 물건을 가지고 간 거야, 안 간 거야?
아직
아직 안
아, 그렇죠.
안 가져갔어요.
여기 이제 고민 중이지. 그렇지. 고민 중인 거야. 자, 여기 고민 중이죠. 사건이. 갈까 말까 고민 중인 거야. 갈까 말까 고민 중이야. 근데 그게 너무 압도적인 거야. 보세요. 마지막, 마지막 얘기는 overpowering. 여기가 new입니다. 그죠? 그럼 이제 요거랑 연결되는 걸 찾아야 돼. 그게 B인지 아니면 A인지를 보는 거야. 자, A로 올라가 볼게요.
자, 그래서 잠깐만요. 그래서 Gibson took it home.
그래서 깁슨은 집으로 가져왔다.
어, 어. 오케이. 그래서 그것을 집으로 가져갔습니다. 여기 가져가는 거지?
네.
오케이. 자, 보세요. 여기 그래서로 연결되니까 집에 가져간 이유가 뭐야?
압도적이었어.
어, 그렇지. 그게 힘이 너무, 너무 매력적으로 보인 거지. 지가 봤을 때. 그럼 아까 C에 나와 있던 overpowering이죠? 거기서 화살표를 쭉 따라서 일로 와야죠. 이렇게 하는 거지. 되게 이렇게 하는 거지. 너무 압도적이니까 그걸 가져갈 수밖에 없었다 이 말이야. 자, 해볼게요. 자, where she hung it on her wall.
그녀가 그 작품을 벽, 벽에 걸어두었
벽에다가 걸었습니다. 거기에서. 여기서 where는 뭐야? 집이죠. 그지? 자, years later.
몇 년 후
몇 년 후에 she discovered. 그녀는 발견했습니다.
발견했다.
그 painting이 Three People이라는 걸.
아, 작품이 세 사람이라는
그렇죠. 세 사람이라는 이름의 작품인가 봐요. 근데 그거는 말이죠. Had been painted.
어, 그려졌다.
그려졌었습니다. By the celebrated 이십 세기의 Mexican artist 어쩌고 얘에 의해서.
예.
그죠? 그러니까 요 그림을 그린 사람이 멕시코 화가야. 그지? 그건 이제 나중에 알았다는 얘기야. 그 그림은 had been stolen.
훔쳐졌다.
훔쳐 도난을 당했었다는 얘기죠. 그럼 이제 도난 당한 거하고 얘가 지금 집에 가져온 거하고 어느 게 먼저야?
도난 당한 거네요.
그렇지. 도난 당했다가 이게 버려졌다 이런 얘기지?
예.
그걸 지가 찾았다는 얘기고 and later 나중에 버려졌었다 말이야. 됐어요? 그러면 이제 아까 B 얘기가 맞는지 보세요. 그러니까 지금 상황이 어떻게 된 거야? 이 그림을 누가 가져왔어?
깁슨.
깁슨이 집에 가져갔었지. 그죠? 자, 그러면 이제 B가 맞으면 볼게요. 자, B에 보면 깁슨이 말이야 이십 분만 늦게 지나갔었더라면 그것은 누가 가져갔을 거야?
청소원.
청소부가 가져갔을 거야. 그지? 가정법이지? 그러면 원래 사실대로 하면은 청소부가 가져갔어? 누가 가져갔어?
깁슨이 가져왔.
깁슨이 가져갔지. 그지? 그러면 깁슨이 가져갔다는 걸 전제로 해야지만 가정법을 쓸 수가 있는 거지. 깁슨이 안 가져갔으면, 깁슨이 안 가져갔으면 청소부가 가져갔겠지. 자, 보세요. 여기 이제 가정법이 나왔지만 이제 숨겨진 사실이 뭐냐면, 자 보세요. 여기 숨겨진 사실이 이제 깁슨이 가져감이 숨어 있는 거지. 그지? 얘가 안 가져갔었더라면 이십 분만 늦게 지나갔으면 청소부가 가져갔을 것이다. 그럼 순서가 어떻게 돼요? C 일 번이고 아까 A가 이 번, 여기가 삼 번 거죠. 여기서 C, A, B죠? 네.